안녕하세요. 앨리스의 오후 2시 앨리스입니다. 생각발전소 9번째 시간, 메모광은 천재도 부럽지 않아 수집 읽어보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철학자의 이론작업, 즉 비오스 테오레티코스를 삶의 최고 형식이라고 설명할 때 그는 수집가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하고 있었을지 모른다. 애정을 기울여 수집하고 수집한 것을 정리하고 이쪽 저쪽 돌려보며 언제나 새로운 수집품을 고대하는 그런 수집가 말이다. 사실 철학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철학자들은 거의 모두가 수집가였다. 귀족 가문 출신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모르고 살았던 플라톤은 구하기 힘든 철학책을 사는데 엄청난 금액을 지출하는 경우가 드물지 않았다. 이를테면 그는 피타고라스의 테제들이 기록된 세 권의 두루마리 책을 사면서 100미그네, 그 당시 건축 노동자가 1년 동안 버는 총 금액이 약 4미네 정도였다. 그러니까 그 당시 건축 노동자가 돈을 한 푼도 안 쓰고 25년 동안 벌어야 되는 그 금액으로 책 3권을 샀다고 합니다. 와, 를 지불했다고 전해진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도서관 하나를 통째로 가지고 있었는데, 와, 죽은 뒤에는 그의 학생인 테오프라스트에게 넘겨주었다. 그러나 책 수집은 철학적 수집이 겉으로 드러난 모습에 지나지 않는다. 철학자라고 하는 사람들은 생각을 모으는 생각 수집가이다. 읽는 행위, 즉 독서야말로 철학의 바탕을 이루는데 그 자체가 일종의 수집행위다. 독서와 수집은 원래 같은 뜻으로 모아둘 가치가 있는 것들을 가려 모아 정리하는 일을 의미했다. 오늘날에도 익은 포도를 골라 따내는 포도 수확에 대해 같은 말을 쓴다. 책을 읽는 것도 따지고 보면 일종의 포도 수확이다. 책이라는 포도밭의 행간을 돌아다니고, 와, 멋있네요. 쪽을 넘나들며 정신의 열매를 따모으는. 사람들에겐 책을 읽으면서 내용을 더 잘 소화하기 위한 나름의 방법들이 있다. 어떤 이들은 연필로 밑줄을 긋고 책 가장자리에 메모를 하는가 하면 또 어떤 이들은 형광펜 같은 걸로 표시를 하기도 한다. 그런가 하면 필요한 부분들을 발췌해서 따로 적어두는 사람도 있다. 이 방법은 그 책만큼이나 오래된 것이다. 소피스트였던 엘리스의 히피아스는 알 가치가 있는 것들의 독본이란 걸 작성했는데 그 안에는 그리스 시인들과 철학자들의 작품이 발췌되어 있다. 자연과학자이기도 했던 아리스토텔레스는 동물과 식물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다. 그 시대만 해도 참고할 만한 책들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는 어부와 양치기, 사냥꾼과 여행자들을 직접 만나 들은 이야기를 기록했고 아울러 스스로 관찰한 것들도 적었다. 물론 철학 학설들의 수집 작업도 게을리하지 않았다.
그의 글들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알 수조차 없는 학설들도 많다. 그런 글들은 대개 특정 문제에 대한 다른 철학자들의 주장을 훑어 정리하는 것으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수사학 이전에도 이미 온갖 개념 정의와 논거들을 모아놓은 수집 기록들이 많았는데 이것들은 아리스토텔레스에게 스스로 생각하기를 위한 교과서가 되어주었다. 수집 활동을 하지 않는 철학자는 발전할 수 없다. 철학적 테제들을 모으는 것 자체가 이미 깨우침의 효과를 내기 때문이다. 주장이나 생각은 독불장군처럼 저 혼자 존재할 수 없다. 여러 대안들을 통해 상대화될 때 비로소 의미를 지닌다. 어떤 생각의 독특함이란 것도 비교에 의해 보다 잘 드러난다. 또한 개념 정의와 논거들을 수집해 놓으면 논쟁에서 역습하기도 쉬워진다. 일정한 목록을 만들어 이용하면 필요할 때 쉽게 새로운 격가지들을 키워낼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다. 이런 수집 활동을 하다 보면 머지않아 자기 고유의 것과 다른 사람의 것 사이의 경계가 불분명해진다. 그러나 그렇게 심각한 일은 아니다. 생각이 발전적으로 전개되려면 이 사람의 머리에서 저 사람의 머리로 옮아가며 변할 수밖에 없는 까닭이다. 그게 아니더라도 어떤 생각의 애초 뿌리를 찾아내 확인하는 일은 무척 힘들 때가 많다. 생각의 원저자라고 믿었던 사람 역시 누군가의 생각을 주워 모은 것에 불과한 경우가 드물지 않기 때문이다. 물론 다른 사람들의 글을 가지고 자기를 치장해서는 안 된다. 그러나 오로지 자기 자신의 것만 쓰겠다고 고집해도 생산성은 현저히 떨어진다. 수집을 어떤 식으로 할지는 수집하는 사람 마음이다. 마음에 드는 생각이며 논거들을 자기만의 공책에 옮겨 쓰는 사람들도 많다. 메모상자는 메모용 공책에 대한 대안으로 16세기부터 사용되어 왔다. 취리히의 만물박사 콘라트 게스너가 메모상자를 고안해낸 사람으로 알려져 있다. 그는 중요하고 쓸모있을 거라 생각되는 모든 것을 한쪽 면만 쓸 수 있는 질 좋은 종이에 적어라고 충고한다. 그때부터 메모상자는 학자들 사이에 널리 애용되었다. 수집된 참고자료는 먼지 쌓인 폐품 더미가 아니라 더불어 이야기 나눌 수 있는 마법의 정원과도 같다. 수집가는 그 정원에서 더없이 좋은 시간을 보낼 때가 많다. 대략 몇 년 정도 지나고 나면 메모상자가 너무 복잡해져 수집가 자신조차 무엇이 어디에 있는지 분간하기 어려워진다. 그렇다고 해서 메모상자가 쓸모없어진 건 아니다. 창조적인 작업에는 쉬 분간이 어려운 메모상자가 잘 정리된 메모상자보다 오히려 더 잘 어울린다. 분야들을 고정되게 나누지 말고 분류상자 속에서 온갖 생각과 메모의 네트워크가 점점 크게 자라도록 하는 게 좋다고 노련한 메모상자 이용자는 말한다.
사회학자 니클라스 루만이 권하는 메모상자 사용법은 다음과 같다. 1. A4 용지를 반으로 잘라 메모지로 삼는다. 2. 메모지에 생각나는 것, 흥미로워 보이는 것, 혹은 듣거나 읽은 것 중에서 인상적인 것들을 적는다. 3. 한 면에만 쓰도록 하자. 메모 상자가 좀 더 빨리 차오르긴 하겠지만 메모지를 상자에서 끄집어내지 않고 그대로 넘겨가며 읽을 수 있다. 4. 같은 테마에 속하는 메모지끼리 분류하여 한 칸에 모아둔다. 5. 그렇게 만들어진 칸에 해당 테마를 떠올릴 수 있는 철자로 표시를 한다. 패러디 항목이면 P라고 쓰면 된다. 그 표시용 철자는 그 칸에 있는 메모지 모두에 똑같이 적어놓는다. 그리고 같은 칸에 있는 메모지에 일련 번호를 매긴다. 이를테면 P4, P5. 그렇게 하면 어느 메모지든 쉽게 찾아낼 수 있다. 애초에 있던 자리에서 꺼내 자리를 옮겨놓지 않다면 말이다. 7. 각 메모지마다 그와 관계있는 다른 메모지들의 번호를 적어놓는다. 그렇게 하면 각 메모지들은 제자리에 있으면서도 방향을 지시할 수 있다. 필요할 때 그 메모지를 찾으면 또 다른 방향 지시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서 메모지마다 하나의 네트워크를 이루게 된다. 작업을 할 때는 메모 상자를 열고 그 네트워크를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약간 요즘 사용하는 해시태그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8. 책에서 발췌한 인용 문구들을 적은 메모지를 관리할 때는 작가 이름 순으로 정리한 메모 상자를 따로 두는 것이 좋다. 메모 상자에 꾸준히 먹이를 주다 보면 몇 해 지나면서부터는 그 상자에 집어넣지 않았는데도 끄집어낼 수 있는 어떤 생각의 체계가 생겨난다. 관계 있는 메모들을 하나하나 따라가며 볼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러다 보면 거의 자동적으로 우연한 조합들이 생겨나고 또 재미있는 계열이 생기기도 하는데 그것들을 새로운 생각을 펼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 학생 시절부터 메모 상자 작업을 했던 니클라스 루만은 심지어 메모 상자가 자기 자신보다 더 똑똑하다는 말까지 했을 정도다. 그는 메모 상자야말로 더불어 말이 통할 수 있는 <laughs> 존재라며 메모 상자 덕에 자신의 수많은 책들이 저절로 쓰여졌다고 말한다. 루만의 방법이 너무 번거롭다는 사람에게는 베이컨의 방법이 어울릴지 모르겠다. 이 방법은 철학자 프란시스 베이컨이 아니라 그와 이름이 같은 영국의 화가 프랜시스 베이컨에게서 나온 것이다. 20세기의 가장 중요한 화가 중 한 명인 베이컨에게도 메모 상자가 있었는데 이 상자는 여러 구역과 층으로 나뉘어져 있었다. 메모지가 뭉쳐져 덩어리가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었다. 게다가 이 메모 상자 안에서 걸어다닐 수도 있었다.
그랬다. 그 안에서 베이컨이 살았던 것이다. 그 메모상자는 런던에 있는 프랜시스 베이컨의 아뜰리에 바닥과 가구들과 사방 벽으로 뻗어갔다. 베이컨식 메모상자 구축 방법은 다음과 같이 정리된다. 1. <laughs> 재밌네요. 묵은 신문들을 모아 기사나 사진을 오려서 바닥에 던진다. 2. 책이며 카탈로그를 보다가 재미있는 것이 있으면 찢어 바닥에 던진다. 3. 친구들 사진이나 자기 사진, 엑스레이 사진도 좋다를 끄집어내어 기름 묻은 손으로 만진 후 바닥에 던진다. 4. 옛날 음반들을 끄집어내어 바닥에 던진다. 5. 옛날에 자기 그림들, 원고도 좋다를 꺼내 스스로 찍거나 다른 사람들에게 찍게 하여 바닥에 던진다. 6. 헌 옷가지며 신발들을 바닥에 던진다. 7. 여기저기 기름이나 맥주를 부어 낱장들이 서로 달라붙어 덩어리가 되게 한다. 아, 예술가는 다르네요. 몇 해 정도 꾸준히 이 방법을 쓰다 보면 상당한 양의 무더기가 만들어진다. 질 좋은 포도주처럼 메모상자 역시 발효되고 숙성되어야만 한다. 그리고 끊임없이 섞어주고 경우에 따라서는 솎아내기도 해야 한다. 무더기처럼 보이는 저런 메모상자를 가지고 도대체 무슨 일을 할 수 있는지 의아해하는 사람들도 많을 것이다. 모든 게 뭉쳐진 덩어리 속에서 메모며 그림들을 어떻게 도로 끄집어낼 수 있단 말인가. 물론 여기서 어떤 특정한 것을 염두에 두고 찾는다면 그건 바보 같은 짓이다. 그러나 어떤 걸 찾아낼 수는 있다. 그것도 메모지와 온갖 종이 그리고 그림들이 뒤섞인 난장판 속을 어슬렁거리다가 말이다. 그러는 가운데 자동적으로 기존의 질서가 흐트러지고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진다. 그러고 난 다음 바닥에 생겨난 별자리들을 살펴보며 거기서 새로운 영감을 얻고 개별 조각들을 끄집어내어 다시 가다듬고는 다른 자리에 도로 내던진다. 베이컨이 실제 그런 식으로 작업했다는 사실은 이미 확인된 것이다. 그 스스로도 이렇게 말한 바 있다. 난 이 혼돈 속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 혼돈이 나로 하여금 그림을 그리도록 자극을 주니까요. 실제로 그의 아뜰리에 저 아래에 묻혀있던 게 우연찮게 표면으로 밀려나와 그에게 영감을 주어 만들어진 작품이 적지 않다고 한다. 그림들이 산을 이루고 메모지들이 무더기를 이룬 베이컨의 아뜰리에는 그가 죽고 난 다음 그의 상속자에 의해 유명한 휴 레인 갤러리에 기증되었다. 베이컨이 20세기 화가 중 가장 무게 있고 또 가장 비싼 화가의 대열에 들었기 때문에 갤러리에서는 기증받자마자 전문 고고학 발굴팀을 보내 그 혼돈을 발굴해 오도록 했다. 발굴팀은 캔버스 조각 하나하나마다 보존 조치를 하고 사진을 찍어 디지털로 전환했다. 와. 그리고 모두 운송하여 원래 모습을 그대로 박물관에 다시 복원시켜 놓았다.
지금도 베이컨의 고향인 더블린의 휴 레인 갤러리에 가면 그의 아뜰리에를 구경할 수 있다. 하나 더. 나는 어떤 형의 독서가인가? 독서 역시 일종의 수집 활동이다. 그렇지만 저마다 읽는 모습은 다르다. 한쪽 한쪽 차례로 읽어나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여기저기 건너뛰어가며 맛만 보는 사람도 있다. 또 사서 읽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빌려 읽는 사람들도 있다. 이제부터 몇 가지 독서 유형을 함께 살펴보고 우리들이 많은 점에서 감사해야 할 고대의 어느 책 도둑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책 장식가. 책은 뭐니뭐니 해도 장식을 하기 위한 것이다. 책장이 허전해 보이지 않도록 말이다. 그렇기 때문에 책을 사도 폼나는 양장본으로 사거나 책장에 어울리는 것으로 산다. 그런 다음 보기 좋게 크기 순으로 정리를 한다. 책 구부리는 사람. 책이란 건 손에 쥐어야 하는 물건이므로 사람 손에 맞추어져야 한다. 그리고 얼마나 튼튼한지 검사를 거쳐야 한다. 튼튼하게 잘 만들어진 책다운 책이 있는가 하면 약하고 갸냘픈 것들도 많다. 이런 책들은 제본이 툭 갈라져 버릴 때까지 구부린다. 또 가사 상태로 워낙 오래 방치된 나머지 살짝 손만 대도 먼지로 부서져 내릴 그런 책들도 있다. 물론 책이란 게 읽어야 하는 물건이란 건 진즉부터 알고 있지만 한 장 한 장 낱장을 가지고 노는 게 더 좋다. 책장을 넘길 때마다 주름이 생기지 않도록 매끈하게 펴고 모양이 잘 잡히게끔 한가운데를 손톱으로 문지른다. 책 감정가. 독서란 모름지기 남는 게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보람이 없다. 최소한 몇 가지 정보라도 얻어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전공서적 읽는 걸 특히 좋아한다. 소설을 읽을 때도 있지만 그건 휴가 때문이다. <laughs> 손에 연필이나 다른 필기도구 없이는 독서를 시작할 수도 없다. 아, 저는 이쪽인 것 같습니다. 텍스트를 독서하는 동안 한 장 한 장 책에서 메모장으로 옮겨간다. 굳이 머리를 거쳐가는 우회를 할 것도 없다. 그게 더 빠르니까. 책 물신주의자. 책을 사랑하긴 하는데 옛날 고서들을 특별히 더 사랑한다. 책을 읽지는 않고 그저 바라보고 손으로 느끼고 냄새를 맡을 뿐이다. 지난 시대의 향기를 발견하게 되는 책들이 많다. 그 향기를 빨아들이고 들이마시면서 한없는 즐거움을 맛본다. 활자의 모양, 속표지의 장식무늬, 종이 종류, 출판사 등에 대해 모르는 게 없이 훤하다. 수가 많지 않은 희귀본, 초판본 혹은 고서들이라면 경매에 나가서라도 꼭 사거나 몰래 훔치기도 한다. 모아놓은 책들이 엄청나며 그 중에는 귀한 희귀본도 더러 있다. 그렇지만 정작 책을 읽는 일은 매우 드물다. 책 중독자. 근처에 책이 없으면 불안해진다. 휴가를 가더라도 최소한 3kg 이상의 책들로 무장한다. 어쨌든 실제로 읽게 되는 것보다 많아야 한다. 집에는 거대한 도서관을 갖추어 놓고 있다. 마치 동물이 자기 영역을 샅샅이 알고 있는 것과 같이 그 많은 책들 하나하나를 빠짐없이 알고 있다.
어느 책 어디쯤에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바로 찾아낼 수 있다. 사람들과의 교제란 그저 독서와 독서 사이에 잠시 스쳐 지나가는 일에 지나지 않는다. 도저히 살 수 없는 책이라면 훔쳐서라도 소유해야만 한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책을 위해 살인이라도 할 것이다. 그렇지만 아직 그런 상황에 이르지는 않았다. 요란하게 책을 덮는 사람. 책은 사람을 흥분시킨다. 잘못된 부분이라면 특히 더 그렇다. 책을 손에 잡는 순간부터 벌써 코를 시큰거리게 되고 책장을 넘길수록 흥분은 커진다. 그러다가 마침내는 요란한 소리와 함께 책을 덮어버리는 모습이 마치 다투다가 꽝 하며 문을 닫아버리고 떠나는 사람 같다. 그러면서 멍텅구리 말도 안 돼 엉터리 같은 자신만의 판결을 외치게 마련이다. 요란하게 책을 덮는 일에는 이제 도가 텄다. 그래서 손가락 두 개면 책이 저절로 요란하게 닫히면서 볼장 다보 모양으로 팽개쳐서 나뒹군다. 책 도둑과 서양 문명. 책 물신주의자들은 정말이지 미친 수집가들이다. 귀한 책을 얻기 위해서라면 무슨 일이든 한다. 지금 이야기하려는 아펠리콘도 그랬다. 그는 심지어 책 도둑으로 확정 판결을 받기도 했다. 그렇지만 여러 역사책들은 그에게 명예로운 자리를 내주며 그를 기리고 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책들을 구해내 후세에 전한 게 아하, 바로 그이기 때문이다. 유럽사에서 이 얘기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리스토텔레스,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의 책들이 BC 언제죠? 아무튼 옛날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 말로는 야만인들이 쳐들어왔을 때 책들을 막 불태워서 이제 거의 사라진 것 같았는데, 거의 그 터키나 이쪽 유럽에서 기준에서 보자면은 동쪽에 이제 국가들에 보관되어 있던 아리스토텔레스 본을 어떤 사람이 다시 유럽으로 가지고 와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재발견됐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 사람이 이 사람이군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동시대 사람들에게 아리스토텔레스는 그저 수많은 철학자들 중 하나에 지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옛날에도 역시 철학자들은 좀 특별한 무리로 취급당했다. 많은 사람들의 눈에 그들은 정신의 영웅들이라기보다 오히려 괴짜 패거리로 비쳤다. 아리스토텔레스의 학설들은 대다수 아테네 사람들에게 도무지 쓸모없는 것으로 보였다. 게다가 아리스토텔레스는 만년에 신을 모독했다는 죄로 기소될 위기에 처해 아테네를 떠나야만 했다. 사정이 그랬기에 그가 죽고 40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아서 그가 남긴 글들이 모두 사라져버린 것도 그리 놀랄 일은 아니다. 그 철학의 대가를 개인적으로 알고 지냈던 마지막 인물이 넬레우스였는데 다행히도 기원전 287년에 그가 아리스토텔레스의 글들을 넘겨받았다고 한다. 그러나 넬레우스라는 사람은 학자가 아니었던 탓에 그 글의 일부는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에 팔아넘겼고 일부는 아테네를 떠나 오늘날의 이나톨리아에 위치한 그의 고향 스켑시스로 돌아갈 때 기념으로 가져갔다.
알렉산드리아 도서관은 카이사르가 그 도시를 정복할 때 불타버려. 아리스토텔레스의 글들도 한 줌의 재로 사라졌다. 넬레우스가 기념으로 가져간 글들 중에는 아리스토텔레스의 강의 메모들이 포함되어 있었다. 넬레우스가 세상을 떠나자 그 글들은 그의 자식들에게 상속되었다. 그러나 농사를 짓던 그의 자식들 역시 철학에는 관심이 없었던 탓에 그 파피루스 두루마기들을 지하실에 쌓아두었다. 그리고 넬레우스의 자식들도 세상을 떠났다. 그리고 그 자식의 자식들, 다시 그 자식의 자식들도 세상을 떠났다. 지하실의 파피루스들은 습기에 젖어 곰팡이가 피기 시작했다. 앞서 말한 아펠리콘이란 사람이 그 곰팡이 핀 두루마기들을 찾아내지 않았더라면 아리스토텔레스의 글들은 영원히 사라지고 말았을 것이다. 아펠리콘은 아테네에서도 상류 귀족 신분인데다 부자였으며 또 나라의 주화를 만들어내는 관청의 관리로 있었다. 그가 그런 열정을 바쳤던 것은 오래된 파피루스 문헌들이었다. 아하. 그것들을 손에 넣기 위해서라면 돈을 아끼지 않았다. 돈으로 살 수 없으면 훔치는 것도 서슴지 않았다. 아테네 국립문서보관소에 보관되어 있던 옛 국민발의 문서들이 바로 그런 경우다. 아펠리콘은 결국 그 문서를 문서보관소에서 훔쳤고 그 일이 발각되어 유형 생활까지 했다. 그러나 그런 불운을 겪었다고 해도 책에 대한 그의 광적인 집착이 사라진 것은 아니었다. 어떤 경로를 통해서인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어쨌든 아펠리콘의 귀에 바다 건너 소아시아, 오늘날의 터키의 옛날 파피루스 두루마기가 몇 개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사실 여부는 확인할 수 없지만 전해지는 문헌에 의하면 아펠리콘은 기원전 100년쯤 스케시스로 가서 넬레우스의 자손들의 지하실에 있는 파피루스의 두루마기들을 찾아냈다. 습기에 젖고 또 좀도슬어 상당 부분 훼손되어 있었지만 그래도 다행히 읽을 수는 있었다. 아펠리콘은 그 파피루스들을 사서 아테네로 가져와 복사본을 만들었다. 그러나 아펠리콘은 그 대단한 보물을 차지한 기쁨을 오래 누릴 수 없는 운명이었다. 그로부터 몇 년 지나지 않은 기원전 87년 로마 사령관 술라에 의해 아테네가 점령당했는데 아펠리콘 역시 그때 벌어진 살육에 의해 희생당하고 말았기 때문이다. 아테네를 약탈한 술라는 아펠리콘의 도서관이 마음에 들었고 그의 수집품들을 모두 전리품으로 가져갔다. 태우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이 파피루스 두루마기들은 마침내 로마에서 안전을 찾았다. 안드로니코스라는 학식 있는 그리스 노예가 이 문헌들을 점검하고 정리한 다음 복사하여 펴냈다. 그 결과 아리스토텔레스의 텍스트들은 더 확실하게 후대에 전해질 수 있게 되었다. 아펠리콘의 수집량은 그야말로 방대했다. 고대의 셈으로 하자면 모두 106권이었다. 이때 한 권은 약 20쪽 정도였다.
텍스트들은 파피루스 두루마기에 쓰여져 있었고 두루마기는 세로 30cm 길이, 세로 30m에 길이가 6에서 8m 정도 되었다. 그렇게 전해진 글들은 아리스토텔레스의 글로 추정되는 전체 글의 약 20% 정도가 된다. 앞서 머릿말에서 이야기한 수사학 역시 그 가운데 하나였다. 아리스토텔레스가 쓴 것이 틀림없는 그 밖에 다른 많은 책들에 대해서는 우리는 그저 고대에 작성된 책 목록을 통해서는 알 수 있을 뿐이다. 모두 사라지고 없기 때문이다. 제가 좋아하는 철학자들이 다 내려가면 아리스토텔레스의 많은 뿌리를 두고 있었는데 아리스토텔레스의 책을 읽을 수 있던 게 이 사람뿐이었다고 하니 아펠리콘? 이름을 좀 기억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읽는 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모광은 천재도 부럽지 않아. <laughs> 여기 몇 번째 챕터였을까요? 다음 챕터를 살짝 보면 아하, 9번째 챕터였네요. 생각발전소 9번째 이야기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앨리스의 오두시 앨리스였습니다. 안녕.